앵콜이에요? 앵콜은 좋은데 사실 꾸러기 팀이 또 몇 푼 걷어야지 사실 먹고 살잖아요. 사실 단원들이 뭐 한두 사람도 아니고 사실. 예? 그 오늘 자리하신 분들은 굉장히 도시적으로 좀 많이 좀 생기셨어요. 다들 있어 보이시고, 예, 다들 집안에서 땅깨나 좀 있는 <laughs> 그런 분위기예요. 그러니까 또 이렇게 여유롭게 또 놀러 다니시겠지. 어, 고맙습니다. 어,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, 공연이라는 게 사실 다른 게 없어요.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열고 같이 호흡하면서 박수 쳐주시면서 같이 웃으면서 그것이 바로 어, 이, 이들에게 사실 힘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예, 그래서 항상 어, 어차피 여러분 오셨으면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가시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박수 많이 쳐주시고, 그러면 어차피 앵콜에 나왔으니까 저희 아버지 산소 앞에서 만든 노래가 한 곡 있어요. 예, 왜 우리 저 요즘 제일 좋아하는 노래 태클을 걸들 마라. 예, 이 노래는 제가 아버지 산소에 가서 만든 노래입니다. 어, 아버지의 환청을 듣고 만든 노래예요. 제가 제가 무명으로 한 삼십 년 있다 보니까 아버지 산소에 가서 막걸리 한 잔을 올려드리고 저도 한 잔 딱 먹는 과정에서 아버지 환청을 들었어요. 야 이놈아, 너는 그 세계에서 그렇게 오래된 놈이 왜 아직도 그렇게 헤매고 있냐? 앞으로 어떤 사람이 태클을 걸면 이 애비가 막아줄 테니까 열심히 한번 해봐라. 그래서 순간적으로 한 오 분 만에 가사와 멜로디가 동시에 만들어진 거예요. 그 가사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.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. 사실 이 노래를 만들고 보니까 제가 살아온 어떤 인생의 뒤안길을 그린 그런 노래였어요. 예, 그래서 특히나 우리 어머님들에게, 아버님들에게, 부모님들에게 불효한 이 자식들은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들 하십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태클을 걸지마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어떻게 살았냐고 묻지 이리저리 살았을까 착각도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속절 없는 세월 탓해서 무얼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 지금부터 뛰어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뛰어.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 마. 이리저리 살았을거라 착각도 마라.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어. 속절 없는 세월 탓해서 무얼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 속절 없는 세월 탓해서 무얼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에휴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